안녕하세요. 밥하고 있는 작은제비입니다. 밥하는 시간에 잠깐 짬내서 하는 겁니다. 옆에 전기밥솥이 칙칙폭폭 하고 있는데 많이 안 거슬리길 바랄 뿐입니다. 도원결의 태1성 친선전이 왔습니다. 왜 나디그 나이디지? 탈제비 제갈량. <laughs> 아니 선생님, 이걸 탈제비인데 다른 군단에 가 계시군요. 탈제비 제갈량님과의 태1성 친선전이 있겠습니다. 봅시다. 한나라에 선조가 들어가 있네요. 엄백호가 없네? 들어가. 한나라고 선조가 하나 들어가 있고 다른 인연은 없습니다. 그리고 공격력을 들고 있네요. 그리고 저는 이렇게 셋이 공격력 인연이 있고 엄백호, 캐사기 <laughs> 엄백호를 일단 쑤셔 넣어봤어요. 이 왕리랑 앞에 놓기 좋은 왕추는 뽑기를 몇 번 했는데 못 뽑았네요. 좀 보겠습니다. 일단 급한 대로 동도나를 데려왔는데 얘가 체력이 좀 괜찮아서 데려왔어요. 뽑기 하다가 나온 애들 몇 개 좀 바꿔봤습니다. 자, 탈제비 제갈량님과의 태1성 친선전입니다. 봅시다. 우리 쪽 애들도 체력이 괜찮거든요. 오, 잘 버티는데? 체력 970짜리라고? 공격력 증가? 하지만 난 쓰러뜨리지. 하하하하하. 어우, 깜짝이야. 쓰러뜨렸고, 일단 우리 쪽이 맹장을 먼저 녹였습니다. 이러면 와, 확실히 공격력 5%가 이게 무시 못할 것 같아요. 우리 쪽에 책력을 써야 되는데. 아이고, 따님.
죄송해요.
그래. 잠깐만, 엄마 이거 좀 하고. 그렇지, 그렇지. 자, 엄백호가 스킬을 쓰면 기선제압이 됩니다. 맹장이 다 녹은 거 보니 저희 쪽에 승기가 온 것 같습니다. 야, 잘 버틴다, 얘. 뭔데 이렇게 잘 버텨? 와. 크, 취한다. 퉁퉁퉁퉁퉁. 야, 그래도 맹장은 잡고 가네. 이번에 3명 버프 받던 거를 1명만 줄여볼게요. 여기에 섭관만 빼고 이봉선을 넣어보겠습니다. 저도 장수가 많지가 않아서 이렇게만 해볼게요. 여기 앞에 동도나 얻은 게 아주 그냥 쾌거였습니다. 아까는 공격력 5%를 받았던 장수가 셋인데 이번엔 2명입니다. 그래도 승리에는 큰 지장은 없을 것으로 보이네요. 이 친구가 녹으면, 아유 깜짝이야. 역시 엄백호가 짱이시다. 아, 안 되겠네요. 이래도 탈제비 제갈량님, 빨리 엄백호를 섭외해 오십시오. <laughs> 다음 태1성 친선전도 기대하겠습니다. 장수를 조금 바꿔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두 번 싸웠는데 두 번 다 제가 이겼어요. 감사합니다. 아, 이상하다. 아까보다 공격력이 더 낮을 텐데 저 왕리가 계속 살아있네. 알 수가 없네요. 아, 아까 여기 둘 다 죽었지 않습니까? 파헤치면 파헤칠수록 굉장히 어려운 것 같습니다. <laughs> 친선전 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신청해 주세요. 재밌었어요. 안녕.